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뒤에 백그라운드가 조금 바뀌었죠. 제가 <laughs> 맨날 원래 촬영하는 곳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식상해져 가지고 어, 조금 영상을 화면을 좀 바꿔보고 구도를 좀 바꿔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다른 구도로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오늘은 또 몇 가지 오늘 장에 있었던 일들, 그리고 어, 팔란티어에 관한 어떻게 보면 좀 부정적인 뉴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어, 일단 뭐 장 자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가장 큰 이유로는 역시 오월 그 employment report에서 이제 월스트리트에서 예상했던 그 새로 잡이 이제 created 된 그 레이트 자체가 이제 월스트리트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컨센서스를 그 육십오만 정도로 예상을 했었는데 그보다 조금 나 아래인 이제 오십육만 정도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아, 아직 직원 채용률이 그 생각보다 조금 빠르지 않다라고 반응을 했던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십 년 채권 수익률도 조금 떨어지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두려움, 그런 것들이 조금 해소가 되면서 오늘 조금 좋은 장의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빅테크라든지 뭐 테슬라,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제 떨어졌던 거를 오늘 거의 다 말아 올리는 형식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고, 어, 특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음, 환상적인 랠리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 팔란티어 역시 어, 어제 조금 조정을 받았지만 또 오늘 어, 일 점 육 퍼센트 가량 올라가면서 다시 한 번 더 이십사 불 어, 대에 안착을 했습니다. 어, 이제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이십사 불 근처에서 계속 어, 매도 물량을 좀 받아내면은, 소화해내면은 그 위에 어, 조금 뭐랄까 selling pressure가 해소가 될 것 같아요. 해소가 되면은 조금 더 upside trend가 생길 것 같은데 저희가 한번 그 부분을 두고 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팔란티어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은 어, 씨엔비씨에서 이제 얼마 전에 발표한 기사에 의하면 그 팔란티어랑 엔에이치에스, 하, 얘네들 둘은 정말 사건 사고가 많은 것 같네요. 어, 아무튼 이제 팔란티어랑 엔에이치에스 요 협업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그 Foxglove라는 그 단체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고 있어요. 보고 있고, 사실 얘네들 두 문제는 그 얼마 전에 소송까지 갔었죠. 갔었다가 이제 모든 게 해소된 줄 알았는데 여전히 이제 팔란티어가 어, 엔에이치에스 요 기관에서, 어, 요 기관에서 손을 떼야 된다 라는 식으로 지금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제 기사에 어, 전달이 됐었습니다. 어, 지금 팔란티어랑 엔에이치에스 같은 경우는 이런 시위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도 지금 하고 있지 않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저 개인적으로는 뭐 사실 큰 문제라고 생각되지 않아요. 왜냐면은 그 전에도 있었던 일이고 한 번 더 해결을 했었던 문제고, 그리고 어, 기업 입장에서는 이런 시위를 하나하나 다 반응해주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더 큰 문제로 <laughs> 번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큰 문제가 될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실질적으로도 얘네들이 뭐 팔란티어 기술력을 사용을 하면서 엔에이치에스가 정말 큰 문제를 겪었거나 아니면 어떠한 증거라든지 팔란티어가 그 개인정보를 이용을 해서 악용을 했다라는 어떠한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그랬던 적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진짜 그냥 팔란티어에 대한 이미지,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에 대한 굉장히 나쁜 쪽으로 크게 해석이 된 어떤 결과물이라고 생각해요. 이번 시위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음, 특별히 팔란티어가 반응을 해야 될 이유도 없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앞으로 이런 문제가 계속적으로 팔란티어가 데이터를 다루는 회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어, 생길 것 같아요. 생겨, 생기게 될 것 같고, 항상 팔란티어가 어, 염두를 해두고 어, 운영을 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 테슬라도 비슷한 지금 얼마 전에 경험이 있죠. 테슬라도 이제 중국 내에서 시위가 벌어졌었는데 테슬라 역시 그 어떠한 입장도 어, 내고 있지 않고 그냥 무반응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기업들이 하나하나 이런 거에 다 반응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슬라도 잘하고 있고 팔란티어도 잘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좀 아쉬운 거는 팔란티어의 이미지에 대한 부분은 아쉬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실 팔란티어가 굉장히 그 개인 프라이버시랑 이런 것들을 윤리적으로 잘 어, 대처를 하고 싶어 하는 회사인데 계속적으로 뭐 스파이나 뭐 이런 식으로 프레임이 씌워지는 그 자체가 조금 안타깝죠. 사실 안타까운 부분이고, 이런 부분은 팔란티어가 계속적으로 이미지 개선을 해야 되지 않을까, 노력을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네. 근데 뭐 실질적으로 이런 부정적인 뉴스에도 이제 장이나 뭐 팔란티어의 주가 자체는 크게 흔들림 없이 자기 갈 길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음, 시장에서도 이거를 크게 문제 삼아 보이, 문제 삼는 것 같진 않고 어, 저희 역시도 이런 거를 너무 문제 삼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장담컨대 이런 문제들은 계속 나올 거라 생각해요. 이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저희가 다 반응을 하면은 저희 스스로도 투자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거는 팔란티어의 기술력을 쓰는 그, 그 고객 자체가 이걸로 손실을 보거나 아니면은 이걸로 큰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이야기가 좀 달라지겠지만, 엔에이치에스 같은 경우는 팔란티어의 기술력을 굉장히 신뢰를 하고 있고 좋아하고 있고 그리고 인정을 해주고 일단 뭐 결과물로 보여주고 있으니까 팔란티어의 기술력을 사용을 하면서 이제 특히 백신 롤아웃 같은 경우는 뭐 영국 같은 경우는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뭐 엔에이치에스 내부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엔 그 팔란티어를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 어떠한 문제점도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한 요 정도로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럼 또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들어가세요.